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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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마니쿤 내가 유인했다? 워터님 유인하러 가지 말아주세요.
이번 판 무승부 5,000원 승리 매넌콜.
나름 의사도 괜찮네요. 0.5뎀 생기고 나서는. 치료도 야무지게 빠르고.
아니 근데 특성이 베테랑이 있으니까 거리 벌리기가 편해가지고 한 대 맞고 9시 버프 받아가지고 주사위 꽂으면은 반피 회복돼가지고 한 대 더 버틸 것 같은데 그러면은?
베테랑이 뭐죠?
맞으면 이동속 빨라지는 거 있잖아요.
이런 한 번뿐인 거냐고.
그게 2초 더 지속되는 건가?
아, 그게 베테랑이야? 그 귀족 그거 아니에요? 귀족 특성?
그거는 몸놀림이 구린 건데? 단골 손님이야? 베테랑은 뭐예요 그러면은? 베테랑은 영화죠 사실은?
<laughs> 예.
베테랑 아니야 이게?
<laughs> 5만 불손이요?
아니 뭐 단골 손님. 아 그래, 게임을 참여했던 베테랑으로 공격을 받은 뒤 신인보다 경계심을 갖게 됩니다. 그래 나 이거 얘기한 거야 베테랑.
단골손님이 베테랑이지.
5만 불손 돌핑구 얘기한 건 이거.
아, 아무튼 그러님 5,000원 감사합니다.
에이, 한 번뿐이라고 안 너무 아쉽다고.
귀족은 모션 느린 거 찍찍. 아니 그 느린 거라고 하면 되지 왜 뒤에 찍찍을 붙이십니까? 일로 와보세요. 앉아보세요. 대화를 한번 해봅시다. 뭐가 그렇게 불만이셨죠? 실수를 하셨다고요? 그럼 용서해드리겠습니다. 자애로운 스트리머 엉두나라. 원래 5만 불손이 아니라 상류층. 맞아, 상류층이었었던 걸로 알아. 그래서 저도 이제 귀족이라 외운 거거든요. 의사가 잘 살았구나 싶어 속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상류층 귀족. 상류층이랑 귀족은 좀 차이가 있지 않나요?
둘 다 잘 살지 않습니까?
그럼 근데 5만 불손이 왜 됐지? 5만 방자에서 바뀐 건가?
5만 불짜리 손이라고. 비싼 손이란 말이죠.
아 5만 불 손?
예, 예. 좋았다. 헤이 마린쿤, 진짜 할 거야 그거? 내 말을 들어줘서 스킨을 바꿔줬다.
딴 거 해볼까? 스킨만 바꿨어?
너무 행복하다.
너무 아쉬운데 치료 횟수 한 번 더 하면 안 되냐고 유후.
이 스킨.
딴 딴 딴 딴 딴 딴 딴.
인격 확인, 인격 확인. 아 인격 미리 찍어놨나 아까? 겁나 이번 판 샤먼으로 간다!
의료인은 없지만서도, 의료인은 없지만 그냥 간다.
아이 3시 6시 들어 그냥. 몰라! 에버슬리핑타운 또 샤먼 좋다고 들었거든요? 요즘은 픽 다양하게 하네.
안 그래도 못하는 거 뭐라도 해야죠. 예, 맨날 똑같은 거 하면 또 시청자들 재미없어해. 이 게임 어제 깔아서 오늘 방송 처음 보는데 폰으로 하시는 건가요? 아, 저희는 컴퓨터로 하고 있습니다. PC도 있고요, 모바일도 있고요, 아이패드로도 할 수 있고요.
원래 뭐 모바일로 나오긴 했는데 저희는 PC로 하고 있습니다.
보자. 여기는 명칭을 뭘로 할까요? 이게 모양이 리을 같은데 약간? 저 리을자에 있어요. 명칭 하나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거의 구석탱이 리얼? 오케이.
예, 여러분들 명칭 하나 만들었습니다. 에슬타의 리을자. 예.
나는 시로무쿠, 시로무쿠.
아, 시로무쿠존 바로 알지.
시로무쿠 존이요.
어딘지 진짜 바로 알겠다. 워터니 역시 파트너 스트리머 다우십니다.
아이 그럼 무조건 알지.
예. 뭐지? 뭔가? 헤이!
아 화면 바꿔드릴게요.
어머나? 후! 받아주고?
너무 나이스. 공장장이에요 또?
마린쿤! 내가 여기로 가면 아시죠? 직선거리 와줬으니까.
에 밀어줄 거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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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마린쿤 내가 유인했다? 워터니 유인하러 가지 말아주세요.
이번 판 무승부 5,000원 승리 매넌콜.
아이 콜!
맞을까요?
무승부 5,000원 승리 매너 콜!
그렇지 마니쿤 오그로 나이스.
치료까지 한번 있는 거 기억하고 있습니다. 비록 적지는 못했는데 제가 까먹고. 저 뭐 2층 가서 치료하고 내려가면은 개꿀 딱.
<laughs> 어디야? 2층 여기.
오케이, 매니큰 부탁드림. 여기서 막아줘.
주사기 꽂아!
아니야, 이거 거리 좀 벌려야 될 것 같아. 여기 판자 앞에 서야 될 것 같아. 어나? 안 올라오셨네?
어? 플래시? 에이.
받아주고 꺾어줘. 계속 도망가.
뭐야, 나 플래시 쓴 줄 알았는데 순간적으로.
넘어가면 맞나 혹시 이거? 오! 오!
나이스. 돌핀이 어디지?
주사기 꽂을 시간이 없는데 쇼?
극복해야지 그거를!
판자까지만! 아니 창태까지만! 뒤에 안 봐, 무서워. 쏘?
돌핀이 여기 아까 2층 건물에 뚫어놨다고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뒤를 봤었어야 됐구나. 헤이 마닌스야!
자힐 중? 자힐 중? 자힐 중?
아니 조금만. 어디 갔지? 이거 인형 잡아주면 너무 좋을 텐데 막.
어, 뭐야, 탈 타고 왔어.
헤이 마닌스야!
오야.
나이스!
돌핀이 내 쪽으로 오세요.
피했다! 아니야, 마닌쿠는 믿을래. 헤이 마닌스! 판자 쪽으로 꺾어주고 여기서 쏙 꺾어주면 안 맞죠?
짜자잔. 오케이, 바이.
설마 이거 되나?
잠깐만.
꼭꼭 꼭꼭
자, 그럼.
슈퍼 포탈. 아, 못 탔어!
아, 이거 끊어. 가서 대기하고 있을 것 같아. 잠깐만. 어?
심장이 왜?
내가 한 대 맞아줘야지.
언제 다시 탈 수 있지?
20초 뒤엔가, 30초 뒤엔가, 4만 년 뒤엔가.
4만 년이나 걸려?
돌핀이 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그거 포탈 있어요.
근데 너무 반대인데요?
아니. 반대로 가셨구나. 오케이, 바이.
Double lariat!
아베. 돌핀이 왜 치료를 못하고 계세요?
아니, 공장장이라서 거리를 벌려도 인형이 쫓아옵니다. 예.
OMG. 아, 해독 더럽게 안 돌아가네, 그래서.
<laughs> 많이 나는 없는 캐릭이거든요, 그죠?
맞다, 혹시 샤먼도 이거 포탈 지속시간 있다고 하지 않았나?
3분인가? 오뚝이 돼버렸습니다.
뭐야, 페이크 오졌다.
<laughs>
이번 판 개구 탈출 시 10,000원.
나이스.
맞아줘! 한 대만!
아, 담주님 2,500원 감사합니다. 이번 판 개구 탈출 매너.
안 맞을 수도 이거? 포탈 속! 나이스!
그럼! 타고 오면 저거 뚝배기야 각 아니었어? 안 타고 왔나 보구나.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도망가! 헤이 마닌스야? 제발 한 번만 밀쳐주면 안 될까?
안 돼.
오, 잘하네.
아, 이쪽으로 왔으면 여기 포탈.
제발 못 본 척 앞으로 와! 그렇지! 까비. 헤이 매닌스야?
자, 해독기 하나 남았고 해독기 하나 돌아가고 있나? 어, 돌아가고 있다. 76%다.
예, 오케이.
이거 같이 구하면 되겠다, 이거. 저 어차피 이거 최후의 발악도 있거든요?
아직은 stop it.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에이, 그럼.
예.
침착하게 하는 편이지. 어, 아드각이다.
뭐?
또. 아, 나도 저거 야만이랑 노는 줄 알았는데? 저 그리고 이거 포탈 있거든요?
어디 어디?
포탈 내 쪽.
쏙! 온다 온다 닫아줘! 이 자식아!
안 닫아줌.
포탈 하나 더 없어? 포탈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반대로 가, 반대로 가. 저거 빨리 인형이나 때려잡자.
치료.
나 치료해줄 거야?
샤머니가 좀 빠르지 않을까? 아, 풀피로 가야지. 풀피로 가야지.
아이, 무섭지. 인형들이 너무 무서워.
예. 왜냐면 한 대 맞고 죽으면 인형한테 죽으면 큰일 나거든.
아이, 그럼 너무 무섭지.
어? 이건 아닌데?
일단 한번 나이스. 한번 한 거 나이스. 여기 인형이 있네. 근데 인형이 좀 애매한 위치에 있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또 생각나는 게 뭐다? 에메랄드네요, 거진.
어, 뭐야? 만류가 아니다 됐어?
<laughs> 이러면 치료한 게 신의 한 수였다.
쏙! 자, 오라 오라구.
헤이. 터먼스 샤.
갔다 갔다.
여기 여는 중.
오케이. 그럼 여기다 인형 캐치하는 중. 버진 캐치 버림. 그냥 가는 게 나을 듯.
헤이. 생존스자. 여기 다 열었음. 오세요.
암장의 완입니다. 아, 한 대 맞고 보내줄걸.
그거 맞네.
까불.
인형의 영혼 할 수도 있잖아. 여기 가서 약간 그거 해봅시다. 호출해봅시다. 뗄랭뗄랭.
아니, 근데 치료를 내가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호출하세요. 내가 딴 사람 오나 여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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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teabagging인 줄 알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러게요? 이거 맞는 거야?
<laughs> 아, 친구 살짝 빨랐어. 너의 인형을 믿었어야지. 어? 인형이 먼저 때리고 본인이 때려야 되는데 아직 숙련도가 미숙하구만. 살짝 식은땀 났다. 잉?
<laughs> 어? 왜 치료해서 또 1이야? 아, 맞다. 나 자일이라서.
자일은 안 쳐주죠? 나 깜짝 놀랐네. 나 죽는 줄 알았습니다. 거리가 안 됐다고 하면서? 천만다행이었네.
아니, 이거 0.5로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laughs> 치료 두 번이지 저게, 그죠?
<laughs>
까베.